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해가 이렇게 밝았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작년에 이루지 못했던 모든 일을 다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십일 번 요 아이는 시밀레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크기도 좋고 수형도 좋습니다. 잎장 한엽이면서 잘생긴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보면은 속입장 보면은 이렇게 금이 이렇게 예쁘게 돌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옆모습입니다. 시밀레입니다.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세요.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는 크기를 이렇게 한번 볼게요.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십일 번 시밀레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들은 콩입니다. 사십이 번이고요. 네 아이입니다. 요렇게 네 아이입니다. 생얼, 생얼이고, 요 아이는 생얼에서 철화로 이렇게 진행될 것 같고요. 요 아이는 철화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요 네 아이들 금 좋고요. 뿌리, 실뿌리로 다 내려져 있습니다. 콩 필요하신 분, 초보님들 한번 번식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예, 크기가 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요 아이는 사, 요 아이도 사 점 오네요. 크기가 비슷합니다. 요 아이 사 점 오. 예, 똑같습니다. 사십이 번 콩 네 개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도 콩입니다. 군생이고요. 사십삼 번입니다. 전체 모습입니다. 요 아이들 보신 대로 잎장 사이사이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꽉 찼습니다. 와, 정말 엄청나네요. 개수가. 보세요. 요 하나만 해도 번식시키면은 정말 수도 없겠습니다. 초보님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저렴하게 품으셔서 번식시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. 하나같이 금 좋고 잘생긴 아이들입니다. 요 크기를 보면 전체 크기만 볼게요. 구 센티미터입니다. 사십삼 번 아이도 동일하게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십사 번 요 아이들은 도감마리아 급입니다. 새아이입니다. 요 아이랑 요렇게 세 개. 생을 생을 철합니다. 요 아이들 실뿌리 내려져 있고요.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들도. 와, 정말 번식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사 점 오가 넘고요.
철화 사 센티미터, 생을 요 아이는 사 점 오, 사십사 번 도감 세 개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십오 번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핑크빛 복륜이죠. 금도 좋지만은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전입장 한엽입니다. 요 아이도 특히 청수도 좋고요. 작지만 앙증맞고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. 깔끔합니다. 뿌리 있습니다. 사 센티미터입니다. 사십오 번 아메스트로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십육 번 요 아이는 환상입니다. 항공 모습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색감도 좋고 수형도 좋습니다. 크기도 괜찮아 보이죠. 핑크빛 복륜입니다. 옆모습입니다. 환상입니다. 보셨죠? 크기 한번 볼게요. 크기가 칠 점 오 센티미터네요. 사십육 번 환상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에보니금입니다. 사십칠 번이고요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생장점도 그렇고 이렇게 금 발현은 좋죠. 봉둥금입니다. 옆모습입니다. 에보니입니다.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. 크기는 요 아이 약 구 센티미터입니다. 사십칠 번 에보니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. 사십팔 번입니다. 전체 모습입니다. 보신 대로 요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은 좋습니다. 크기도 좋고요. 다만 보면은 앞쪽에 이렇게 큰 잎장이 한두 개 있었으면은 금상첨화겠죠. 그 점 보시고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가성비는 좋습니다. 그런 부분 때문에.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. 뿌리 내려져 있고요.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십팔 번 레드 다이아몬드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깜찍한 요 아이는 슈마리아입니다. 사십구 번이고요. 요 아이는 보신 대로 예, 한 송이 꽃보다 더 예쁩니다. 보면은 잎장은 한엽이면서 핑크빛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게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옆모습입니다. 슈마리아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너무 좋습니다. 완벽합니다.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십구 번 슈마리아 팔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꽃눈 쌩얼입니다. 오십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시면 전 입장 금 보세요. 금은 정말 화사한 금은 최상급에도 과언이 아니고요. 잘생겼습니다. 꽃눈 쌩얼은 조금 많이 귀한 편입니다.
요 아이 정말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특히 요 아이는 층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. 바로 적심도 가능하고요. 꽃눈입니다. 뿌리 한번 볼게요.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십 번 꽃눈생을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고 있는 요 쪼꼬미는 오십일 번 맥라인징입니다. 전체 모습이고요. 작지만은 깜찍하게 생겼습니다. 앙증맞고. 요 아이는 또 실뿌리가 몇 가닥씩 이렇게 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맥라인징입니다. 저렴하게 품으셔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크기는 사 센티미터네요. 오십일 번 맥라이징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가 또 오늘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오십이 번이고요. 프랭크입니다. 전체 모습입니다. 색감 너무 좋네요. 요 아이는 환상적입니다. 수형도 좋고 사이즈도 괜찮아 보입니다. 옆모습입니다. 요 아이는 실뿌리 많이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프랭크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세요. 강추드립니다. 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오십이 번 프랭크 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